여러분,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모든 죄악을 다 용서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거듭난 새 생명으로 태어나게 됩니다. 새 생명은 뭐냐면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태어남과 동시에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. 나 자신, 나만이 할 수 있는 독자성, 그 독특성, 자기 발견이죠. 나를 얻게 되는 거예요. 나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 나란 존재는 뭐냐? 자유함 있죠? 무한 자유함, 모든 것에서 해방, 걸림이 없습니다. 어떤 것에도 구애받지 않고 어떤 것에도 걸림이 없는, 거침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. 그런 존재가 되는 겁니다. 마치 벼 속의 알맹이처럼 무한 자유함, 그래서 너무나 날아갈 듯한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. 이것이 새 생명입니다.